1333번 나의 십자가 처형 이후 그리스도교가 이토록 심하게 박해를 받은 적은 결코 없었다. 2015년 5월 6일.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있는 걸 보니 지금 눈물이 억수같이 쏟아지는구나. 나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사라지고 나의 교회의 영이 바짝 말라가고 있기에 머지않아 교회가 한갓 사막처럼 되어버릴 것이다. 교회는 생명력을 상실할 것이며 나의 교회 가운데에서 오로지 참된 신자들만이 그들의 심장에서 나에 대한 사랑의 고동이 지속되겠지만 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다른 모든 것들은 생명력이 철저히 착취되어 탈진 상태가 되리라. 나의 십자가 처형 이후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경멸로 인해 그리스도교가 이토록 심하게 박해를 받은 적은 결코 없었다. 나의 아버지의 천상왕국에서 신성시되는 모든 것들이 그자의 창조주인 지존하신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더 이상 마음으로 느끼고 있지 않는 인간에 의해 하나도 빠짐없이 박살나고 있다. 하느님께 충실하고 하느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하느님의 고통을 느낄 것이며 그 고통은 마치 그들을 찌르고 그들에게 끔찍한 고뇌를 안겨주겠지만 죽음에까지는 이르게 하지 않는 칼과도 같으리라. 왜냐하면 하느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단절될 수 없는 탯줄로 하느님께 굳게 결합되어 있으므로 하느님께로부터 분리될 수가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느님께서는 생명의 책에 이름이 올라있는 이들의 영혼을 뺏어가려는 원수들을 그분의 자비심을 발휘하시어 멸망시켜 주시리라. 나의 때가 거의 너희에게 다가왔다. 너희들이 나의 숙적의 짓거리를 목격하고 그자의 교활하고 사악한 방식들이 이상한 낌새를 못 채고 있는 영혼들에 의해 얼마나 재빨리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목격할 때 결코 희망을 버리거나 자포자기하지 말아라. 나는 무엇보다도 참을성이 강한 하느님이며 나의 자비심이 나의 사랑의 불길 속에서 인류에게 충만히 쏟아지리라. 이 사랑의 불꽃들은 내게서 떨어져 나간 이들에게 나에 대한 신앙심을 재생시켜 줄 것이며 이와 동시에 그 불꽃들은 나에게 속하지만 내게서 떨어져 나간 영혼들을 볼모로 잡고 있는 사탄과 모든 마귀들과 타락한 천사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나의 때가 오겠지만 세상 사람들이 묵시록과 진리의 책에 예언되어 있는 징조들을 보기 전에는 오지 않으리라. 나를 겁내지 마라. 나를 맞을 준비를 하여라. 나의 적들이 만든 허위 약속들을 배척하여라. 언제나 나의 말씀에 충실히 머물러라.
나의 원수들은 나의 왕국과는 아무 관련이 없으리라. 대경고 동안 나를 부르는 사람들을 포함한 나의 사랑하는 신자들은 결코 죽지 않으리라. 새로운 왕국이고 나의 왕국이며 메시아이며 모든 시대의 왕인 나에게 약속된 왕국인 끝없는 세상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은 혼돈과 불안과 슬픔 그리고 진리를 선포하기 위해 이 땅에서 나를 드러내는 자들에 대한 갈망의 시간이다. 하지만 이것을 알아두어라. 나는 진리이다. 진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나의 왕국은 영원하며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인 너희들은 내게 속한다. 오너라, 내 곁에 가까이 있어라. 내가 너희로 하여금 너희의 정당한 유산을 차지하도록 이끌어주마. 나에게 의탁하여라. 이 메시지들, 즉 진리의 책을 통해 나에게 귀를 기울여라. 그것은 내가 살아있는 이들, 즉 나의 은총 속에 죽었던 이들과 이 땅에 살아있는 이들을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올 것이라는 약속을 너희로 하여금 절대로 망각하지 않게 하려고 하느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나는 이제 온갖 종류의 징조들을 세상 방방곡곡에서 보여주리라. 성령의 선물로 축복받은 사람들은 이 징조들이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의 명령을 받들어 너에게 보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리라. 평안히 가거라. 이때엔 이 메시지들을 통해서만 내게 귀를 기울여라. 나는 너희 모두를 지극히 사랑하며 너희들은 나의 것이라고 내가 선언하노라. 아무도 내게서 단 한 명의 영혼일지라도 갈취하려고 시도하지 못하게 하여라. 만일 그러면 그자는 그러한 짓 때문에 영원히 고통을 당할 터이니. 너희의 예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로써 1333개의 진리의 책 메시지들을 모두 올려드렸습니다. 차후로는 6개의 호칭기도와 170개의 십자군기도 전체를 자막과 함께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기도문은 두 가지 방법으로, 첫째는 시작기도와 호칭기도, 그리고 170개의 기도문을 10개 단위로 올려드리는 방법과, 두 번째는 시작기도와 호칭기도, 그리고 매일 바치라고 하신 기도를 포함하여 편의상 요일별로 나눠 올리는 방법입니다. 시작기도와 호칭기도, 매일기도와 함께 170개의 기도문을 10개나 20개씩 매일 나누어 바치는 방법이나 요일별 기도를 매일 바치는 방법 중 편리한 방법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모로 부족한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